아, 제가요, 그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네. 네.
훌륭하신 분들이 그 성남의 재개발에 대해서 많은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저도 그쪽에 좀 관심을 가지고 전문가님한테 조언을 한번 듣고 싶어서 이렇게 <laughs> 오늘, 제가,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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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잘 주셨고요. 어디 둘러보셨을까요?
예?
어디 둘러보셨을까요? 성남시?
아, 저는 그쪽에 대해서 별로 관심도 없고, 그쪽에 대해서 전혀 무애안이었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유튜브 보다 보면은 중원구 그 신흥역에 하늘채 랜드스원 그 주변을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그쪽에 좀 관심이 좀 생겼어요. 앞으로 전망이 어떤지 해가지고요.
네, 중원구에 위치해 있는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 아파트 분양권 매수 고민 중이신 거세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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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고요. 바로 인사 나눌게요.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훌륭한 분하고 이렇게 통화하게 돼서 제가 행운이네요.
<laughs> 아이고, 별 말씀을요. 제가 이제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간단하게나마 좀 짚어볼 텐데요.
<laughs> 예. 예.
시청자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재개발에 대해서 전혀 상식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냥 재개발이 좋다고 하니까 들었다라고 말씀을 저한테 하셨거든요.
물론, 예.
그러면 이제 재개발을 우리가 왜 살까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 예.
재개발은 어떻게 보면, 자 보세요. 재개발이건 재건축이건 아니면 뭐 지역주택조합이건 아니면 가로정비 사업이건 아니면 도시개발법이건 <laughs> 되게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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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개발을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이 있는데 얘를 통해서 기존에 있던 물건을 뭔가를 샀어요. 그러면 시청자님은 뭘 받기 위해서 이 물건을 샀을까?
예. 그냥 제가 잠실에서 한 45년 살았는데요.
네. 예.
노후에 지금도 나이가 먹었지만 마지막 그쪽에 가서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 싶은 그런 마음이,
음. 음. 그러니까 그건 이제 시청자님의 거주 계획인데 제가 이제 여쭤보고자 하는 거는 재개발 입주권, 예를 들어 거기 있는 다세대 하나를 샀어요, 시청자님께서.
예, 예.
그러면 그걸 통해서 나중에 뭘 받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현재 하늘채 랜드스원이라는
아니요. 잠깐만요. 그 얘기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런 사업들에 대한 이해를 좀 하셔야 된다고요.
예, 예, 예.
우리가 이런 물건들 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나중에 다 지어지는 아파트, 신축 아파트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그러겠죠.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상품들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아파트라는 상품의 옵션 상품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얘네들이 나중에 지어지면 아파트 한 채 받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가격이 움직이는 것 자체가 주변 집값이 올라가면 얘네들도 같이 그거를 따라서 올라가고 주변 집값이 아래로 가면 얘 역시도 별 재미가 없고, 이게 바로 옵션 상품의 특징이거든요.
예, 예,
근데 다만 얘는 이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예,
다 지어진 신축 아파트는 이제 더 이상 진행에 대한 리스크가 없어요. 이미 다 지어진 아파트인데요, 뭐.
아, 아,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리스크라는 게 있잖아요. 가다가 뭐 정책적인 리스크가 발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분양에 대한 리스크, 세입자에 대한 리스크, 리스크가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리스크에 대한 프리미엄이 있어야 얘가 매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말씀, 예, 예, 예,
그래서 얘를 조금 더 저렴하게 사서 리스크 지고서 더 큰 차익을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입주권들을 선택을 하는 건데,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 아,
지금 상태에서는 이 리스크에 대한 프리미엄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는 없어진 정도 수준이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입주권을 사서 여기에다가 들어갈 나머지 비용들까지 다 포함을 하면 이 입주권 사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옆에 있는 신축 아파트 비용보다 더 비싸요.
아, 제가 원하는 그, 예, 제가, 예, 아,
그럼 별 매력이 없잖아요.
아,
그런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시청자님께서 보시고 오신 이 신축 아파트는 이제 거의 다 끝난 단계잖아요.
예,
이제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좀 있으면 입주를 앞두고 있는, 1년여가량 입주를 앞두고 있는 그런 단지이기 때문에 얘는 더 이상 입주권을 리스크 프리미엄을 지고 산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아, 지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가격을 보면 옆에 있는 신축 아파트 가격이랑 별 차이가 없을 거고요.
예, 예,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시청자님께서 하시려는 거는 그냥 신축 아파트 새로 사면 어떨까요? 성남에서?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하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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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저는 <laughs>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1주택이 있으신가요?
<laughs> 옳습니다. 아니요, 하나 가지고 있던 거 팔고 지금 현재, 예, 예, 예,
정리하셨어요? 무주택이시고. 무주택인 상태에서 아파트 거주할 거 한 채를 대출 무리하게 끌어하지 않고서 내가 사겠다라고 하면 저는 반대할 이유가 없어요.
예, 예, 예.
근데 다만 이건 인지를 하셔야 돼요. 지금 시점이 굉장히 비싼 시점이다라고 하는 거는 인지를 반드시 하시고 매수하셔라.
아, 거기가 지금 많이 이렇게 비싸졌다 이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어디라고 할 거 없이 지금은 시점적으로 새롭게 아파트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비싼 시점이다라고 하는 거는 인지하시고 매수하셔라.
아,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그렇게 해도 인지를 하는 건가요?
<laughs> 네.
아니면 기다려야 되나요?
그러니까 저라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3년이건 4년이건 좀 기다려 볼 거예요. 근데 당장에 내 거주할 집이 지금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출 너무 많이 끼지 않는 선에서는 매수하셔야겠죠.
아, 대출은 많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가족분들하고 상의하셔서 조금 더 여유 갖고 기다려 보실 건지 아니면 지금 빨리 매수하실 건지는 같이 결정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 상세한 그 말씀 감사하고, 지금이라도 거기 들어가면은 앞으로 그 미래 지향적인 그런 희망은 있는 곳인가요?
네. 앞으로 저는 뭘 어떻게 보냐면 지금 상태에서 단기적으로 팍 치고 올라가가지고 쭉 3, 4년 더 올릴 거다라고 보진 않아요.
시간적인 조정을 가져야 될 것이고, 시간적인 조정을 건강하게 가진다면, 그러니까 너무 급격하게 추락하는 게 아니라 연착륙 형태로 몇 년간 하락을 한다면 그 이후에는 또다시 올라갈 만한 기회가 생길 거다라고 저는 봐요.
아, 근데 그 지역 전체를 제가 한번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요. 앞으로 비전.
지역에 대한 건 별로 의미 없어요. 지금 가격에 다 반영돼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